인천시가 이십구일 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지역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사업 이천십사 취·창업 일자리마켓을 개최했습니다. 지역경제를 선도할 창조적 여성인력 창출 프로젝트인 취·창업 일자리마켓은 지난 상반기에 천이백여 명이 행사장을 방문해 서른한 개 참여기업에 예순일곱 명의 구직 여성이 취업에 성공한 바 있는데요. 이번 하반기 행사에서는 백여 개 구인업체가 참가했으며 이 중 서른두 개 업체가 현장에서 직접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채용관, 창업관, 취업지원관, 부대행사관, 행사지원관으로 나뉘어 사업 진출을 준비하는 여성들에게 보다 다채로운 행사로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정부의 목표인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의 핵심은 경력단절 여성을 노동시장으로 이끌어내는 일자리 문제 확충에 있을 텐데요. 이번 일자리 마켓이 여성구직자와 기업 양측 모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구인구직 만남의 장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Mint TV 뉴스 홍연주입니다.